작고 가벼운 미니 무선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 에어르 무선 미니 청소기 엠쓰리는 손쉽게 원룸이나 작은 공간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만 이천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과 이십 분간 사용 가능한 배터리 성능으로 머리카락, 먼지 등을 빠르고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어요. USB 충전 방식으로 간편하게 충전하며 먼지통은 영 점 삼 엘로 충분한 용량을 자랑합니다. 사용자들은 사이즈가 적당하고 경량이면서도 튼튼한 플라스틱 재질과 뛰어난 마감 덕분에 만족감을 표하고 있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구성품이 알차고 머리카락 청소에 탁월하며 그립감이 좋아 사용이 편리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작지만 강력한 성능과 실용성을 갖춘 이 제품은 손쉽게 집안을 청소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